오늘 이야기 너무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제가 던지는 이 교육 화두에 대해서 깊이 있게 한번 숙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주말에 유튜브 영상을 하나 보게 되었고 그 영상에 대한 제 생각을 좀 공유할까 합니다. 워낙 유명한 학원이니까 제가 이름 그대로 되겠습니다. 아마 영유아기 엄마들은 잘 모르실 수 있고 초등 엄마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건데요. 생각하는 황소, 황소수학이라고 하죠. 그 황소수학학원에 많은 엄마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 학원의 레벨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 작은 서브 학원에 다니는 꽤나 많지요. 공부에 조금 관심 있는 엄마들이라면 내 아이가 황소수학학원의 레벨 테스트에 통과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레벨 테스트에 붙는다 하더라도 등급별로 4등급으로 나뉘어서 그 성적에 따라서 다르게 교육을 받지요. 그래서 황소수학학원의 레벨 테스트에 통과된다 하더라도 제일 낮은 등급에 합격이 됐을 때 제일 높은 등급에 합격한 아이 친구를 보면서 또 비교하고 실망하고 더 높은 등급으로 가기 위해서 또 다른 수학학원을 다니는 분들도 계시는 걸로 제가 압니다. 자, 제가 지금 황소수학학원을 비난하기 위함이 일도 아닙니다. 사실은 황소수학학원 얘기는 여기서 끝이고요. 제 철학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당신이 왜 저를 보러 오십니까? 왜 당신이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십니까? 제가 두 아이들을 멋지게 <laughs> 키워놨기 때문이지요. 자, 그 멋지게 키워놓은 근간에, 그 기저에, 그 바탕에, 그 베이스에 지금 제가 말하고자 함이 있습니다. 식상하다고 중간에 끄지 마시고 제 말에 귀를 좀 기울여 주십시오. 뭐라고요? 서론이 왜 그래 기냐고요? 짜증나게. <laughs> 좀 진득하니 들어보이소. 자, 여러분, 제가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지금 우리 아이 앞에 계단이 시작이 됩니다. 그 계단의 끝을 보니 한 100개 정도의 계단이 눈에 보입니다. 저기를 우리는 올라가야 되는 게임을 하고 있다고 봅시다. 내가 원하는 것이 그 100계단 끝에 여기에 있다고 봅시다. 그래서 양육자인 우리는, 그리고 우리 아이를 그 100계단을 다 밟고 올라가서 고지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자, 지금 제일 첫 번째 계단에 정말로 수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한 해에 수능 시험을 치는 아이들이 50만 명 정도 되니까 그 인원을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계단에 50만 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동시다발로 이 계단을 올라서 이 고지에 올라서려고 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들마다 타고난 지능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기질이 다르고 체력이 다르고 아이의 정서가 다릅니다. 그 50만 명의 아이들이 다 다릅니다. 아롱이 다롱입니다. 이 고지를 향해서 전력 질주하는 아이도 있을 거고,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천천히 올라가는 애도 있을 거고, 한 계단 올라가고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다른 아이들은 어떻게 하나, 앞에 가는 애 봤다가 뒤에 오는 애 봤다가 옆에 친구랑 얘기했다가 만만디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천불 터지게 올라가는 놈도 있을 거고, 체력이 좋아서 두 계단 세 계단을 점프해서 뛰어가는 놈도 있을 거고, 또 열심히 전력 질주하다가 몸의 한계를 느끼고 내려오는 놈도 있을 거고, 그리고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다가 아, 나는 이 계단을 올라가지 않겠어, 나는 평지로 내려가서 나는 거기서 답을 찾겠어 하는 놈도 있을 거고, 혹은 계단을 올라가다가 옆길에 샛길이 있는 걸 보고 계단을 포기하고 그 샛길로 가는 놈도 있을 거고, 그리고 소수일 수 있으나 50만 명이 다 출발해서 계단을 각자의 속도로 올라가고 있을 때 전혀 미동도 하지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여전히 이 바닥에서 흙과 같이 놀고 있던 이놈이 앞서서 가고 있는 아이들을 쳐다보다가 아, 나도 이제 한번 계단을 올라가 볼까? 마음을 먹고 갑자기 치고 올라갈 수도 있고, 또 뻔한 얘기라고 나갈라 하지 말고 끝까지 한 번만 들어보십시오. 진짜 당신과 당신 아이를 위한 얘기입니다. 그 50만 명이 다 다릅니다. 그 50만 명의 아이들이 다 다르고 그 아이를 케어하고 그 아이에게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당신 부모인 우리가 또 다 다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 아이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좀 느리게 가는 놈인지 좀 빠르게 가는 놈인지, 수학을 좋아하는 놈인지 싫어하는 놈인지, 이 계단을 올라갈 놈인지 이 계단이 아닌 들과 산으로 가야 될 놈인지 아이를 살펴보고 관찰하고 내 아이의 속도에 맞게끔 끌고 가셔야 하는 겁니다. 내 아이가 그럴 역량이 안 되는데 다들 황소 수학이 좋다 하고 다들 황소 수학 레벨 테스트를 받고 많은 엄마들이 글로 가니 닥치고 묻지마식으로 내 아이들을 꾸역꾸역 여기에 넣으려고 하시면 언젠가 탈이 나도 탈이 납니다. 일단 입시만 놓고 보면 20년입니다. 20년 후에 시험을 칩니다. 정말로 먼 길입니다. 지금 내 아이가 어떤 레벨 테스트에 떨어진 것, 지금 내 아이가 조금 다른 친구들보다 늦는 것, 지금 당장의 그 성적과 성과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역전 가능합니다. 또한 내 아이가 다른 곳에 흥미와 적성과 꿈이 있다면 꼭 그 계단으로 가지 않아도 되겠지요. 아이가 가진 그 꿈을 응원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겁니다. 너무 그 계단만 바라보고 그 계단을 전속력으로 뛰어 올라야 될 것 같고, 먼저 앞서가는 아이들을 보면서 절망스러운 눈으로 아이를 바라보지 마십시오. 하늘에 태양은 하나지요.
어쩌면 많은 엄마들이 내 아이가 그 하나밖에 없는 태양이 되라고 강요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늘에는 해만 있는 게 아니지요. 수많은 별들이 있습니다. 그 수많은 별들이 각자의 빛깔로, 각자의 밝기로 개성 있게 반짝반짝 빛이 날 때 우리 사회는 더 다양하고 더 아름답고 더 스펙타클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요? 반칠환 작가님의 새해 첫 기적이라는 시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황새는 날아서, 말은 뛰어서, 거북이는 걸어서, 달팽이는 기어서, 굼벵이는 굴러서 한날 한시 새해 첫날에 모두 도착했다. 아이의 걸음을 인정합시다. 아이의 걸음을 지지합시다. 아이의 걸음을 응원합시다. 부모의 역할은 거기까지입니다. 내일 봅시다.